자, 한번 봅시다. 자, 다음에 인터넷의 한 부정적인 측면 요 파트고요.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비록 Wonders of Modern Technology, 현대 기술의 놀라운 것들이 have provided, 제공했지만, 여기서 provide는 provide A with B의 꼴로 쓰인 거죠. 그죠? 그래서 어, 사람들에게 기회를 제공했지만 이라고 얘기했어요. 어떤 기회냐면 beyond the wildest 어, dream of our ancestors. 우리 선조들의 가장 그 거친 꿈, 그러니까 가장 가장 거칠 것 없었던 그런 꿈을 넘어서는 기회를 제공했지만, 그러니까 우리 선조들이 상상할 수 있었던 것보다 훨씬 더 대단한 기회를 제공했지만 이런 느낌이겠죠. 예, 좋은 것은 as usual, 일반적으로 어, 약화되어진답니다. 어, by a downside, 어떤 안 좋은 점에 의하여 약화되어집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첫 번째 어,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얻고 싶은 거는 현대 기술로 인해서 현대 기술로 인해서 굉장히 놀라운 일이 밝, 펼쳐졌지만, 놀라운 일이 펼쳐졌지만 이 놀라운 일, 즉 여기서 the good에 해당하는 거겠죠. 놀라운 일은 약화되어진다라고 얘기했어요. Downside, 불리한 불리한 면에 의하여 이렇게 됐어요. 이 일은 여기다가 뭘 빵 때렸더니만, 부정적인 거를 빵 때렸더니만 얘가 약화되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살펴봅시다. 자, one of those downsides, 그러한 downside 중에서 하나는 뭐냐면 하나는 뭐냐면 자, anyone who so chooses, 그렇게 하도록 선택한 누구든지, 누구든지 간에 이렇게 돼 있고요. who 다음에 지금 주어가 이렇게 빠져 있죠. 어, 그렇게 하기, 선택, 그렇게 하기로 선택한 누구든지 간에 어, can pick up the virtual megaphone. 메가폰은 확성기죠. 그죠? 그래서 가상의 메가폰을 집었는데요. 근데 그 메가폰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인터넷이라는 그 메가폰을, 가상의 메가폰을 붙들어, 그, 붙들고 나서 어, put in, 집어넣는답니다. 뭘 집어넣냐면 어, two cent, two cent를 집어넣는데요. 그래서 two cent는 여기 사소한 것이라는 뜻도 있고 의견이라는 뜻이 있는데 지금 여기서 의견이라는 뜻으로 사용됐고요. On any of its infinite number of topics, 그러니까 거의 무한한 토픽들 중 어떤 것에 대한 자신들의 의견을 집어넣는데요. 그들의 자격과는 상관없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지금 여기서 부정적인 측면에 대해서 구체화 시켜놨는데 부정적인 측면에는 뭐가 있냐면 자격 없는 사람들이 사람들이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다음 넘어갈게요. 자, after all, 결국 on the internet, 인터넷에서 there are no regulation, 어떤 규제가 존재하지 않는답니다. 어떤 규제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현재 분사로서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뭐, 뭐가 보이시냐면 prevent A with, uh, from ing의 꼴이 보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or이 엮어준 거는 앞에 있는 요, 요 kindergarten teachers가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physicians가 이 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prevent A from ing의 꼴은 밑에서 보다시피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막다, 방해하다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그 유치원 선생님들이 medical advice를 제공하는 것을 막는 규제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자격을 제대로 갖추고 있지 못한 사람들이 자신의 의견을 막 피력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다음에 그 외과 의사들이 어떤 방식들을 제공한대요. 어떤 방식이냐면 safely making structure change. 그들의 구조 변화 같은 것들을 안전하게 하는 방식. 뭐에? 너의 집에. 그러니까 너의 집에 구조 변화를 하는 것들은 인테리어 업자들이 해야 되는 일인데 그 외과 의사가 이런 것, 아니, 죄송해요. 내과 의사가 이런 것들을 하는 것에 대해서 어, 규제하는 그런 법안 같은 것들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격을 갖추지 않은 사람들이 막 이야기한다라는 얘기죠. 그 결과 misinformation이 get dis, dis, uh, disseminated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여기서 get 플러스 pp 하면 그냥 be동사 플러스 피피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똑같아요. 어, 잘못된 정보가 어, 정보로서 퍼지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느끼셔야 되는 건 잘못된 정보랑 정보는 서로 반대말이구나 이렇게 느껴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it is not always easy. 항상 쉬운 것은 아니랍니다. 여기 있는 it은 가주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부터 우리 진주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항상 쉬운 것은 아니래요. The two, 두 가지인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요 두 가지는 정보와 어, 잘못된 정보, misinformation. 어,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다음 넘어와서 This can be particularly frustrating. 이것은 특히나 굉장히 좌절감을 주는 거예요. 누구에게? 과학자들에게 이랬어요. 이 과학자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과학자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쭉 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쭉 가는 거고 봅시다. 자, 여기서 꼴이 또 하나 나와줬죠. 그렇죠? spend 목적어 ing 꼴이에요. spend 어, 목적어 ing 꼴이고 뭐뭐 하는데 뾰로롱을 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들의 삶을 학습하는 데 썼답니다. 어떻게 그 세상의 복잡성을 이해할지, 그죠? 그들 주변에 있는 세상의 복잡성을 어떻게 이해할지를 학습하는데 그들의 시간을 썼대요. 그런데 자, 여기서 자, 부정사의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서 결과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러나 단지 뭐뭐하게 될 뿐이다. 즉 쉽게 얘기해서 이거는 but 플러스 동사처럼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어, 엄청나게 오랜 시간을 이해하는 데 썼는데 그런데 결국 자, 여기서 have는 오형식 동사라고 어, have는 오형식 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their work가 목적어고요. 그 다음에 challenged가 목적격 보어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이 업적이 단순하게 반박되어진답니다. 뭐에서? 사람들에 의하여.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se니까 소유격 관계대명사죠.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뒷문장 완전한 문장이 나올 거예요. 경험인데 그 토픽과 관련한 그런 경험이 측정되어진답니다. In minutes. 그러니까 몇 분 안에 측정되어진다라는 얘기는 매우 보잘것없다라는 이야기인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보잘것없는 사람들에 의하여 간단하게 그렇게 반박되어지는 그러한 과학자들에게 특히나 좌절스러운 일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위로 돌아가서 어, 현대기술은 놀라운 일, 현대기술로 인해서 생겨나는 놀라운 일은, 놀라운 일은 자격 없는 사람들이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는 걸 통해서 사라지게 되는데, 근데 그걸로 인해서 생겨나는 가장 대표적인 일 중에서 하나가 뭐냐면 과학자들이, 과학자들이 자격이 없는 사람에 의하여, 사람들에 의해 반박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다음 넘어갈게요. 어, 이 좌절이라는 것은 어, 증폭되어진대요. 어떤 사실에 의하여 증폭되어지는데 여기 있는 요 that은 동격이겠죠? 뒷문장은 당연히 완벽할 겁니다. 대중들에게 both A and B가 등장했습니다. 그 과학자들과 그 다음에 challenger, 여기서 challenger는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었죠? 자격 없는 사람들. 자격 없는 사람들은 둘 다 부여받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Be awarded는 원래 award라는 단어 자체가 원래 사형식이었죠. 사형식이었고 얘를 수동태로 바꾸면 be awarded 되고 뒤에 목적어가 떨어져서 즉 삼형식으로 바뀌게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게 하필이면 이번 순, 아, 이번 유월 모의고사에서도 어법 문제가 이런 식으로 등장을 했으니까 요거 가지고 시험 문제를 낼 만한 가능성들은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be awarded 수동태 사용한다라는 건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됐죠? 네, 좋습니다.